파파이브 오백사십이 야드 양형 시공 오른쪽 같고요. 그려졌던 김프로공은 왼쪽 벙커. 이 홀은 중간에 해저드가 두 개 있어서 잘 끊어가야 됩니다. 음, 해저드 쳤는데 못 들어간지 안 보이는가 보네요. 어, 이 밥 아저씨는 일명 볼 헌터입니다. 아, 야물차게 뒷땅 쳤네요. 잘 들어갔습니다. 정확하게 타점으로. 십일 번 홀, 파포 이백구십 야드, 아니 삼백구십 야드네요. 티샷도 뒷땅, 세컨도 뒷땅. 서드 잘 찍었는데 바람에 밀려서 조금 짧게 떨어졌습니다. 김프로 퍼팅 조금 바람 타서 밀려서 앞에 섰고요. 십이 번 홀, 파쓰리 이백이십팔 야드. 약간 내리막인데 역시 또 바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고요. 네, 이제 힘차게 티샷 했습니다. 아우, 아프겠다, 선인장. 좀 짧았던 영향 어프로치로 굴렸고요. 버디 퍼트 아니고요. 중간에 잘렸습니다. 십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십오 야드 왼쪽으로 꺾이고 중간에 해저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잘라가야 되죠. 양형 난리 났습니다. 티샷부터 세컨도 뒷땅. 바람에 영 힘들어 보이죠? 네 번째 샷 간신히 해저드 넘어서 잘 갔는데 벙커. 그렇죠, 벙커죠. 아, 이거 뭔가요? 이런. 자, 여기서 골프 상식. 내가 치고자 할 의도가 있을 때는 지금처럼 헛스윙을 하더라도 한타 친 걸로 계산됩니다. 자, 멀고도 멀어요. 파파이브.
아, 아깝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. 포기한 발걸음이죠. 십사 번 홀 파쓰리 백육십사 야드. 잘 쳤는데요. one on 했습니다. 바람이 이렇게 셉니다. 티 위에 있는 공이 자꾸 떨어지죠. 양양은 또 떨어지려고 그래서 언능 쳤습니다. 오, 카메라도 넘어지고요. 오, 또 넘어지네요. 옆으로 봐야 되나요? 양양 어프로치 내리막 아주 잘 굴렸습니다. 카메라 좀 세우세요. 버디 펫. 아, come on 나왔습니다. Come on. 십오 번 홀. 직선으로 쭉 보던 약간 오르막 홀이죠. 아, 양영봉 오른쪽으로 밀렸습니다. 우리의 볼 헌터 밥 아저씨. 이분은 공을 주운 공을 몇 개씩 모아서 이베이에 판다고 합니다. 골프 치러 오시는 게 아니라 일하러 오시는 거죠. 자, 퍼팅 잘 마무리했고요. 십육 번 홀 삼백육십칠 야드. 약간 왼쪽으로 휘었고 오르막입니다. 둘 다 티샷 잘 나갔고요. 자, 그린에 백 야드 이내로 들어왔습니다. 정말 어프로치 잘했습니다. 더 많이 나왔지만 왼쪽 벙커에 쫄아서 조금 멀리 갔네요. 버디 펫 실패, 파로 마무리합니다. 김프로의 버디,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버디를 하나 했습니다. 십칠 번 홀 직선. 아, 조금 밀렸나요? 아, 당겼네요. 벙커 앞 잘 들어갔답니다. 그런데 짧대요. 많이 짧네요. 아, 바람에 밀리나요? 우리나라 퍼터도 바람에 많이 밀렸습니다. 자, 버디 펫. 자, 포기한 발걸음. 아, 오른쪽 조금 열렸네요. 십팔 번 마지막 홀 마무리. 들어오세요. 샷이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벙커 이번에 헛스윙 하지 마세요. 아, 다급한 발걸음 왼쪽으로 감았습니다. 까뗍니다. 로브샷을 쳤는데 조금 짧았죠? 핀이 끝쪽에 있어서 그래도 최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조금 길었던 김프로 그래도 잘 갖다 붙였고요. 퍼터 자세가 영 불안하죠? 이렇게 이날은 바람과 싸우면서 십팔 홀 경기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런 날도 있죠. 감사합니다.